맛있고 건강한 샐러드 도시락을 찾고 계신가요? 피그인더가든 시그니처 골든텐더치킨 보울 샐러드는 그 기대를 완벽하게 충족시켜줄 제품입니다. 바삭하고 촉촉한 골든텐더치킨이 들어있어 퍽퍽한 닭가슴살에 지친 분들에게 새로운 맛의 경험을 선사합니다.
Artlist dot i o.
신선한 채소와 조화롭게 어우러진 다양한 토핑들은 식사의 즐거움을 더해주며 한 끼 식사로도 충분한 포만감을 제공합니다. 간편하게 뚜껑을 열고 드레싱을 뿌리기만 하면 되니 바쁜 일상 속에서도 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고객들은 맛도 좋아 딱이야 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으며 영양균형이 잘 잡힌 이 샐러드는 운동 후 식사 대용으로도 안성맞춤입니다. 건강과 맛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이 샐러드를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